그좀 끊어 술을.
아빠 이쪽으로. 아빠 이쪽.
아빠 밥 먹었는데?
그 술을. 걔를 무슨 파스타처럼. 와. 이거를 부위가 뭐 두 부위, 두 부위래. 맞아.
그 김치 깍두기처럼 썰어줘 이거를.
맞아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줘.
얘한테 먹는다고?
여기다가 이걸 얹어서 찍어 얹어서 먹어봐.
응. 음.
손, 저 손, 저거 저 손, 이 손, 저, 이 손, 이 손.
많이 별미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음.
그렇지.
아니 진짜 살 안 쪄. 다 단백질.
사람 것도 해줘봤지만은 모르는.
육회를 거의 밥 한 공기처럼 먹었어.
그래, 먹지 마.
근데 안 그래. 장어가 그저기요?
내리 나 되네. 그래, 혼자 왔다 이거. 나 데리고 왔잖아.
그 네.
이렇게 해야 되고. 맞지?
네.
이게 한 마리 같으면 조용히 가만히 있을 낀데.
앉아.
두 마리.
떨어져 있어 보니까 애들이 그때 오더라고요.
그렇지.
안 움직여요.
응.
테리가. 진짜.
둘이니까 저끼리 너무.
네.
아침에요. 아침부터 열일하시네.
아침부터 열일하고 있어.
아,
그리고 나면 목이 물린다.
이거 없어, 옷.
안에 있어 장롱 안에. 이렇게 입고 나와야지.
아, 머리 좀 묶고. 아, 시원하네. 아니, 여기가 해가 그 그늘이 있으니까 더 시원한데.
또 그거 한 잔 있다.
그니까. 엄마 차곡차곡 개라는 거잖아.
이빨
이빨 났더라고?
두 개 딱 올라와 있다.
아, 그래? 엄마랑 아빠 보면 또 울지, 아직?
안 돼, 안 돼. 대머리 갔을 때 아빠가 잘 놀았다. 사진 안 봤나?
아, 제일 그랬나? 어?
사진 안 봤나?
사진 봤는데.
아빠 딱 쳐다보더라.
아, 그래?
어.
이제 사실상이 좀 길러졌나 보다.
그래갖고.
어.
유튜브가 안 올리면 물어보더라.
아, 오늘 올라갑니다. 아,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오늘 올라갑니다.
아, 너무 아들가 자주 안 올리냐 이러더라.
와 그라노, 그니까.
되겠나 안 되겠나?
그니까 와 그라노. 달팽이 발견. 움직여. 아니, 그니까
빨리 갔다 오라. 이걸 누구 새끼 있노?
아침은 밥 먹어야 돼.
어. 그럼 국수 내일 먹어야지 뭐.
점심 때 먹으면 되지.
아니, 그 점심이 몇 시인데 지금 9시 20분인데 밥 먹으면 10시, 11시인데 그럼 점심은 몇 시인 건데?
나 10시, 11시까지 안 가지. 점심, 아침이.
아니, 내가 지금 콩나물을 지금 들고
밥은 있잖아. 콩나물만 갖고 오면 되지.
못 산다. 못 산다. 난 콩나물 라면이 더 좋겠다. 엄마 심부름으로 콩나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. 운동 부족임.
그래야 올라오면 나중에 고구마 캘 때 내가 한 줄 싹 비워주면 안에서 따면 되잖아.
응? 응. 알았어, 알았어.
그늘에서.
밥 해야 돼. 밥 먹어야 되겠다.
그래, 빨리 올라와.
엄마 올라오라고 하잖아. 햇빛 나서 안 된다고.
말 안 듣는다니까. 저리가 또 닌게로 먹고 뭐 허방이지 뭐. 고구마 줄기 백날짜만 닌게로 한번 꽁까 사먹으면 되는데. 말 안 듣는다 진짜로. 하지 말라니까 그 땀 흘리면서. 내가 비가고 저 밑에 다 던지면 돼 나중에.
그래, 싶으면 하지 마라.
아 그래 올라오라고.
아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갈게.
누가 보면 싸우는 줄 안다. 엄마 빨리 올라온나.
그저 그거 다 끝나려면 재밌때까지 해도 뭐한다.
가자.
고구마 순 그릇 따가 먹는 사람이 어디 있노, 니 자기. 고구마 순 그릇 따가 먹는 사람이 어디 있노. 맛있다. 고구마 좀 저거다. 옛날에 저 다 버렸다 소주고.
옛날에는 조수 모르겠 그렇지.
저걸 누가 먹는 저거. 와, 진짜 맛있네, 고무줄기.
까이가.
아니 사람이 그 말을 하면은 그거 돈도 대단하고 그거 뜯어갖고 하고 가서 닌게 두 번 꼭 뭐 돈이 20만 원인데 그거 말로 그거 따고 앉아있는 말이야. 내가 맞나 안 맞나 정이야.
맞습니다.
진짜 맛있다.
아이고, 더 쳤다, 저거.
<laughs> 아빠?
응?
우리 아빠 멋있게 나오네 얘.
이게 밀가루 냄새가 안 나잖아. 그러면은 깔끔해. 손님 상에 멸치기 이래 돌려서 말아내면은 이쁘지.
예. 아이.
이래 놓는 거하고.
아, 이쁘다고 지금 나한테 지금 찍으라고 하시는.
그렇지. 요렇게 놓는 거하고 같겠나?
아, 예, 알겠습니다.
됐어.
<laughs> 엄마, 지금 뭐 하는 건데?
<laughs> 이 찍으라고. 조심하고 이제 저 내려오세요, 얼른. 시간 되면은 기다릴게요.
술은 여기서 먹어야지, 고모부.
예, 술은 여기서 마시는데. 술 넣었으니까는. 자, 섞어 댕기.
생선을 낀 거야.
그래. 오늘 내놔. 더 넣었어.
예.
한 더 넣었어.
응.
간 맞아.
이거 밑에 벌차는데 벌차는데 아까 내려올라.
응.
뭘 봐?
가자. 벌초란 이런 것이다. 벌을 쓰는 것이지. 땡볕에서. 와, 진짜 아빠 딸내미를 얼만큼 사랑하면 하프 and half로 감사합니다.
어.
진수성찬.
나 눈 뜨고 있어. 제가 눈 뜨고 나 눈썹 감았으니까. 갑자기 해도 눈 뜨고.
잠 올 때 되면은 계속 얼굴 쳐다본다, 나.
그랬는데 귀여워.
응.
아버님 요즘에 하진이 아버님 만들어준 침대에서 맨날 자요.
아, 그래.
이제 거기 이제 방을 바꿨습니다. 이제.
그 냄새 아직까지 나요, 언니?
물을 한 번씩 뿌려줘야 돼.
난 그 향이 너무 좋던데.
편백나무.
응.
믹스커피 안 먹는데, 여 오면 먹어. 여 와서 되도록이면 안 먹는데.
아빠, 아빠. 아, 짜라라.
먹는데, 저 문 바깥에서 딱 나누고 참, 보면서 한 잔 먹으면 진짜 맛있어. 하진이가 잘 자줘야 되는데,
근데 지금 이렇게 자면 나중에 안 잘까봐 걱정이에요, 아버님.
나중에 안 자는 건 이제 엄마.
이제 엄마.
아씨.
물이 없는 것 같은데?
너무 크게 들렸다.
아무리 크게 들리면 아빠인데 누가 뭐라는.
뭐가?
뒤에 있네 술이.
아, 우리 아빠 소맥 먹어야 되는데.
맥주? 맥주 여기 조금 있는데 조금?
여기 아빠 딴 데서 많이 먹지 마.
그래도 바깥에서 먹을 수 있지.
아이, 사람 진짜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네.
자기야 자기야 배 내려줘봐. 거기
그래서 진짜 통고기.
아이고, 우리 오빠를 언제 저렇게 다 키워가지고 지 애를 저렇게 다 데리고 아주
뭐라고?
보기가 좋습니다.
뭐가?
몰라?
니들 막 저리 컸다.
아 근데 내가 우스갯소리로 장난으로 얘기했거든요. 까서 그렇지?
아빠, 나도 그랬어?
응?
아빠, 나는 누구한테 제일 많이 갔어?
아빠한테 제일 많이 갔지.
아빠는 제일 많이 갔어?
응. 하나 바꾸고.
아이고, 진로가 다 가득 들어있지? 부산 다 거의 진로 먹나? 오빠?
아니, 대선 아니면 질걸걸?
오케이.
왜?
이렇게 봐.
이렇게만? 근데 이거 왜 안 돼?
유튜브. 밥 많이 드이소, 지금. 어때? 아빠 이것도 같이 먹어.
다 먹었어. 파리가 두 마리가 계속 나오네.
우리 세리 어디 갔을까?
위에 앞에 모자 벗고 자. 모자 안 벗어도 된다. 뭐 알아보시는데.
물을 딱 붓고. 물을 딱 붓고야지. 붓고야지. 물을 딱 붓고. 술을 받을 때.
오, 너무 맛있다. 엄청 시원해. 시원하지? <laughs> 언니 더 줄까?
와, 목이 말랐어. 목이 말랐어, 목이.
아빠, 목 안 말라?
야, 그거까지 들고 왔나?
엄마가 챙겼어. 난 안 챙길랬는데 아빠 마셔. 짠! 짠! <laughs>
요거 먹어봐.
밥 조금 조금.
요거 먹어봐.
이건 뭐고 이건 뭐야?
이 정종.
아, 아유, 두 잔도 할 수 있습니다.
그거 단장 먹고.
야, 너. 이 사람이, 이 아줌마가 원래 단장면 농협 옆에서 양장을 했어.
맛만 딱 봐봐. 세리야, 엄마 앵글을 다 가리면 어떡해.
카페식으로.
어.
아니, 카페야. 막걸리 카페.
<laughs>
그러니까 자기 딸하고,
엄마, 동그랑땡.
이래 파는데, 이 나무 내가 다 뺀 거잖아.
응? 왜 할머니 옆에 앉아있는 거야?
잔잔한 거 있잖아요.
너 뭐야?
많이 빠진다고?
정체가 뭐야?
응.
엄마 딱 기대갖고 있어 지금.
응, 그니까 너 뭔데? 할머니한테 기대있냐? 선크림을 못 바르고 와가지고. 엄청 잘 먹던데?
민경은 못 마시는
그럼 장가갈 때 됐구나. 돈도 보내야지.
먹으면 돼. 안에 있는 요거만 먹으면 돼.
뭐야?
여기 있지, 여는 거.
예.
뭐 힘들.
예.
이거만 먹으면 돼. 응. 그게 변비 그거야.
<laughs>
따라가면 되겠네.
응.
한 박스는 못 따지.
지금 또 따라가시잖아.
안 돼.
아니, 상자 좀 내줘.
엄마.
내가 어떻게 들어가?
쭉 올렸어.
왜 고모 나한테 아빠 내일 가라고.
응. 진아 연락하자.
그럼 일찍 왔었어야지.
어?
고모 어제 안 오고.
진아 연락하자.
맛있겠다.
이는 원래 고모부 쓰라. 이거 안 줘도 돼, 너무지.
아, 아빠 앉아 여기 있다.
아, 안 돼. 안 줘, 그건 안 돼. 안 줘, 뭐가. 술은 안 줘, 먹으면 안 돼. 그건 하고 마시고, 뭐. 어?
난 삼겹살 잘 굽는데 소고기를 못 구워.
삼겹살 잘 굽는데 소를 잘 못 굽어.
갈비.
그냥 먹어도 돼.
조금만 더 앉아.
많이 좀 찔던데.
맛있다.
그냥 받았다.
땅 다 먹고 난 다음.
오케이. 아빠, 잔 있으세요?
있어. 나는 20년도 못 사지.
고모부요?
응.
그럼 더 마십시다, 우리.
뭐 오늘 갈라고?
나는 있을까요?
어, 있어.
고모부, 그럼 계속 그 노래방에 실려와야 되는데.
나는 노래방에는 안 가.
청주, 여기 청주 쪽으로 가는데?
고모부랑 한잔 하러. 고모 맛있는 거 사드릴게. 아빠랑 엄마랑 고모랑 고모부랑.
한 병씩 먹었네.
고모부, 계산하면서 먹은 거는 그 하순데? 에어컨 틀어가면.
이제 없어. 고기 없어, 이제.
거기 있어.
고기 없어.
아니, 애들 줄 거 없다고 지금 고모부 지금.
나중에 줄게. 어?
닮아서 가서 뭐.
이런 거 이어가면은
고모 이거 뭐예요?
이거?
응.
밤이 저절로 병이 나는 거야.
봉수.
봉숭아.
그래, 아직 딸도 많다니까.
난 다 치신 줄 알았어.
아니, 울지 말고
유튜브에 김상 선거 나온대.
내가 들어줄까? 저 앞에 가봐.
아니.
있다.
소주 한 그릇 딱 먹고, 저 그러면 안주 어딨노? 그럼 소금 하나 먹고 아침에 일하러 가는 거야, 이제.
그 대신 운동을 하잖아, 그래.
일하고 이제 점심 먹으러 돌아오는 거야. 아니, 아침 먹으러 돌아오는 거야. 아침 먹으러 돌아오면 이제 아침 먹으면서 또 카라스에 한 병 딱
또 그라도.
다 클라스지 뭐 우리는.
먹고, 그래 먹고. 그래도 지금 살아 계시잖아. 90 넘었죠.
우리 할아버지도 소주 얼마나 많이
근데 요 앞에요.
너 할아버지는 대병으로.
드셨노? 그러니까 우리 대평 할아버지.
그래, 한 대병 대병 아이가.
근데 그 할아버지는 대병이지만 저 방금 말한 그 아재는 단지다, 단지.
응. 그러니까.
대병은 단지하고 어떻게 맞노? 몇 년 전까지 해도 대병이잖아, 대병. 대병에 딱 갖다 놔놓고 툭 따놔놓고 뚫뚫뚫뚫 마시고 일하고 안주도 안 먹어. 뚫뚫 마시고 그냥 나눠보고 장관 안 하고 또 일해.
고모부, 그 저기 그 뭐냐 봉숭아 물든 손으로 짠 쳐주세요.
응.
어? 물은 또 어디 가서 저래 데리가.
정이하고 술 먹으면 술 취겠는데.
고모부 재우고 가는 게 내 임무인데 오늘.
내 유튜브 볼게 두 병은 기본이 돼.
기본이지.
딱 그거 내려봐야 알지.
그치.
딱 공연을 와야 돼.
아! 엄마 죄송한데. 다시. 아, 아니 다시 딱.
아이고,
아, 다시. 아이, 잘못 시켜서 다시.
됐다.
한 번 더 해야 됩니다.
해주라, 그, 좀.
아,
네, 딱. 딱. 엄마 마지막으로 딱. 딱.
됐다.
아.
너무 죽겠다.
고부. Sweet guy.
뭔가이?
Sweet guy.
가위.
무슨 가이? 뭐 guy?
뭔가위?
Sweet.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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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삼촌 많이 드시고 가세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드세요. 술 한잔 또 왔다.
그러지 뭐.
이거 먹을 거 없는데, 다. 이거 한,
맛있지, 고추.
말귀를 다 알아듣는 것 같아.
이렇게.
살살 돌아다니네.
끝내주죠? 야, 기가 막히다, 아빠.
나갔나? 나갔어? 네. 알겠습니다.
맛있어요. 다행이다.
그럼 죽을 내가 좀 들고 갈까?
아, 이거는 너무 많아. 내가 몇 개만 더
안 그러면은 그거 뭐고 그거 뭐
너무 많아, 이것도.
이게 어디 들어가?
그거 없나? 뭐.
했던 국물도 점점 식어 괜찮다고 우리 사랑이 뜨겁던 사랑에서는 갖지 못한 이를 원할 때문에.